어, 지난 수업에 링크해드린 우리 용호수 씨 그 파일들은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영상에서 어, 칼라를 이용한 이 우리가 칼라 그레이딩이라 그러는데 어, 색을 이용해서 화면의 분위기를 연출하는 방식, 이제 그러한 이제 단계로 이제 진입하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공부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정확한 색에 대한 기준을 이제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다 보니까 어, 지난주에 그 컬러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 감색법, 가색법, 어, 그리고 그레이 카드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뭐 이론도 좋지만 그래도 이렇게 피부에 와닿는 어떤 실제적인 데이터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뭐 이런저런 부연 설명은 좀 줄이고 간단하게 그 그레이 카드를 이용해서 내가 calibration, calibration 되어 있지 않는 컴퓨터에서도 최소한의 기본 색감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한번 같이 해보자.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수업 준비를 했는데, 야, 이 실기를, 실기를 온라인으로 뭔가 이렇게 구현하고 설명을 하려니까, 야, 이 호락호락하지가 않네. 그래서, 어, 어쨌든 같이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간단한 설명을 덧붙여서, 어, 제가 이렇게 후반 작업, 포토샵 작업하는 부분을 설명하려니까 카메라보다는 컴퓨터 모니터 캡처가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아서, 어, 간단하게 이렇게 멘트만 녹화하고 그 화면으로 들어가서 나레이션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주 우리 그 이인희 교수님 특강에도 어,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고맙고, 어, 그 교수님 말씀 중에 그 컬러의 감성적인 접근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우리가 뭐, 어, 색재현이나 과학적인 접근을 필요로 하는 케이스는 아니니까 우리가 정확한 조명과 그 색을 이용해서 어, 내가 만들고자 하는 컨텐츠의 분위기를 어떻게 연출할 수 있느냐, 또 그런 것들이 관객들이나 이 내가 만든 영상을 소비하는 소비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이런, 어, 감성적이고 인문학적인 관점이 어쩌면은 우리에게는 더 필요한 부분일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난주 뭐 우당탕 이렇게 그 삼십 분 정도 인터뷰 형식으로 특강을 했는데 아마 그 교수님께서 어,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걸러서 소화하는 것도 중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어, 칼라 저 색의 기준을 어떻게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느냐, 아마 여러분들 포토샵은 뭐 다 쓰고 계실 거고, 또, 어, 그레이 카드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안 쓰겠지만 우리가 저 정말 그레이 카드가 가장 싸고 그다음에 손쉽게 쓸 수 있는 이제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그레이 카드를 사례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촬영할 적에 보다 정확한 색, 어, 색과 노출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들을 사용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칼라 피커 차트 뭐 이렇게 해서 정확한 색의 표본을 가지고 이제 피사체 옆에다가 이 차트를 놓고 촬영한 다음에 피사체의 색깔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 이 차트에 나오는 정확한 색의 값을 이렇게 디지털로 체크를 하게 되면 피사체 색깔은 자동으로 원색이 기록이 되겠죠. 묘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원리에서 칼라 체크나 피커를 사용하고, 다음에 여기 그레이 카드입니다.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보니까 이제 화이트 밸런스를 맞출 때 쓸 수 있는 화이트와 그레이 카드를 같이 이렇게 어, 하나의 제품으로 만든 건데, 뭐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 돈 만 원 안 했던 거, 돈 만 원 했나? 예. 그래서 요 그레이 카드의 원리를 이용해서 어, 화면의 색깔과 노출을 좀 더 손쉽게 맞출 수 있는 방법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오늘 제가 미리 뭐 카메라랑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뭐 그냥 우리 평소에 찍듯이 막 찍어봅시다. 예, 그래서 제 쓰는 스마트폰으로 찍어보고 그 이미지를 포토샵 가져가서 가장 기본적인 화이트, 다음에 블랙, 다음에 그레이 카드. 왜, 왜 그레이 카드를 이렇게 강조하게 되느냐 하면, 어, 우리가 그 화이트, 이제 촬영을 할 적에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것은 색의 기준을 잡아준다라는 개념인데, 이 그레이 카드를 이용하게 되면 그 농도까지, 노출까지도 같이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화이트 밸런스를 그레이 카드로 맞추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저마다 이제 여러분의 스타일에 따라 하시면 되지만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고 내가 선택할 수 있으면 도움이 되겠죠. 한번 보자. 뒤에 화면이 뭐가 있지? 어, 예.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 종류의 액세서리들이 있는데, 이제 노출계, 우리 노출계 한번 볼까? 자, 빛의 밝기를 측정하는 노출계를 사용을 하는데, 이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노출을 측정하는 두 가지 방식, 저 피사체로, 광원으로부터 피사체로 바로 들어오는 빛을 재는 입사식 노출, 다음에 카메라 안에 내장되어 있는 피사체로 들어오는 빛이 반사돼 나오는 것을 재는 방식, 반사식. 어, 구분합니까? 그래서 이 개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카메라에 들어있는 방식은 피사체로부터 반사돼 나오는 빛을 재는 반사식 방식이고, 피사체로 바로 들어오는 방식의 노출을 측정하는 것은 입사식 노출이죠. 그래서 이러한 별도의 노출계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입사식 노출을 잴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좀 그 복잡한 문제들이 쉽게 해결됩니다. 피사체의 반사율, 그다음에 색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좀 제약 조건이 없어지긴 하지만 또 반사식 노출계의 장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사식 노출계를 사용할 때 그 카메라 그 뭐지? 그 카메라 안에 들어있는 노출계 센서가 십팔 퍼센트 반사되는 그레이 카드에 가장, 그레이 카드에서 가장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레이 카드를 사용할 줄 알면 굉장히 유리합니다. 여러분 절대 촬영하실 때 카메라에 달려있는 엘시디 모니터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 부분은 대략 현재 화면이 어떤 구도로 어떻게 찍힌다는 것을 보는 용도일 뿐이지, 그 엘시디 모니터를 가지고, 어, 노출과 칼라를 판독한다는 것은 굉장히 무모한 짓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그런 용도로 쓰기 위해서는 별도의 표준 모니터를 연결해서 쓰게 되면 괜찮지만 카메라에 달려있는 모니터는 그렇게 믿을 만하지는 못하다라는 거, 예, 그것도 강조해드리고, 다음에 그 우리가 그레이 스케일에 대한 개념, 왜 중간 회색 십팔 퍼센트 그레이 카드의 개념을 이용해야 되느냐, 이해해야 되느냐. 어, 피사체에서 순수한 블랙과 순수한 화이트 단계를, 어, 열한 단계로 나눠서 가장 가운데 위치하는 중성 회색을 기준해서 그 이미지의 노출, 밝기, 그리고 그 칼라에 대한 기준을 잡아주는 원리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해보려고 하는 그 실습은 피사체가 가지고 있는 색깔과 밝기를 카메라로 대충, 대충 오토로 찍어서 다음에 이걸 포토샵으로 가지고 가서 내가 사용하는 컴퓨터 모니터 상에서, 어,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노출과 칼라의 기준을, 어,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잡아보자. 절대적인 값은 아마 힘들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촬영할 적에, 어, 그냥 찍게 되면 구체적인 비교 의학, 어, 비교할 수 있는 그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그레이 카드를 놓고 그 그레이 카드를 기준해서 잡을 수. 그러면 우리가 촬영할 적에, 어, 여러 씬을 촬영할 거니까 그 중에 첫 번째 씬에 그레이 카드를 넣고 촬영하고 나머지 씬들은 일반적으로 쭉 찍은 다음에 같은 데이터로 색 보정을 하게 되면 정확한 색감을 잡아낼 수 있겠죠. 자, 그런 것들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편집실로 가겠습니다. 액션! 그레이 스케일하고 컬러 스케일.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촬영을, 어, 카메라도 없으니까 아이폰으로 찍고, 어, 칼라 스케일 실내에서 한 장 찍고 야외에서 한 장 찍고 이렇게 두 장 찍어 볼게요. 음, 자, 간단하게 세팅을 하고, 어, 원래 그레이 카드는 이제 그레이하고 화이트가 있는 요 카드를 쓰는 게 정석이고, 요 작은 휴대용, 휴대용이 아니고 이게 이제 그 데이터 칼라에서 나오는 어, 타겟용 그레이 카드. 뭐 다 올려보지 뭐. 자, 오케이. 자, 그러면 폰은 뭐 어차피 두 개를 비교해서 하는 거니까 뭐 자세한 설정 없이 그냥 오토로 임의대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빨간색 나오면 좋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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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머리 보자. 머리 보자, 그렇지. 머리 보지 마라. 머리야, 손 들고 하나, 둘. 오케이. 자, 그다음에 야외 나갔어. 그렇지. 셋. 오케이. 하나, 오케이. 와, 이 이쁘네. 아, 들어가, 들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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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다. 네. 그렇지. 네, 오케이. 이 트랙터에 붉은색, 초록색, 노란색, 검정색, 흰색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이걸로 찍고. 자, 토토로 하나, 둘. 먼저 찍을게. 하나, 하나, 둘. 하늘이 나오도록. 하나, 둘. 오케이. 자, 포토샵에서 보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제 컴퓨터에 깔려있는 포, 포토샵 버전이 음, 얼마고? 씨에스 식스. 와, 진짜 옛날 거네. <laughs> 예, 요즘은 포토샵이 이 라이센스 판매가 아니고 렌탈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구입했던 라이센스를 최대한 끝까지 울고 먹이려고 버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촬영했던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음, 요 두 장이 실내에서 찍은 거고 실외에서 찍은 건데 뭐 요 두 개를 하죠. 뭐 실내 하나, 실외 하나. 오케이. 이, 이 메시지가 뭐냐면 그 안에 내장되어 있는 프로파일 값을 매칭시킬래? 그 이제 통일, 이제 색에 대한 기준 값을 카메라에서 적용한 그 프로파일 값이랑 이 포토샵에 설정되어 있는 프로파일 값이 이렇게 똑같지 않기 때문에 네가 어느 색을 기준할래? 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데 뭐 오늘 이 내용을 하기에는 수업 주제가, 수업 주제가 조금은 다르기 때문에 다음에 특강 형식으로 내용을 한번 보완하겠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그 잠시만요. 포토샵에 가면 음, Edit 칼라 세팅에 들어가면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포토샵에 내가 사용하는 칼라의 기준값을 설정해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스텀으로 해서 workspace를 네가 에스알지비 값을 기준할 것이냐, 또는 뭐 여러 가지 종류 Adobe 알지비도 있고 내가 사용하는 카메라의 기준값을 같은 그 workspace를 잡아주면 색의 그 데이터가 하나로 일치돼서 진행되니까 더 정확한 색을 구현할 수 있겠죠. 다음에 그 출력 프린터기나 이런 것들과 서로 색을 호환될 수 있도록 세팅해 주기 위한 이제 칼라 세팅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내, 내 모니터를 물론 믿을 수 있으면 좋지만 내 모니터의 성능이나 데이터가 정확하지 않다면 음, 차라리 카메라나 출력기의 칼라 값을 기준해서 작업을 하는 것도 어쩌면 한 방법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거는 다음에 한번 또 디테일하게 내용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그냥 기본으로 어, 가겠습니다. 두 장을 열고 오케이. 그냥 잘 모르면 오케이. 오케이. 자, 첫 번째 찍은 실내에서 찍은 이미지와 야외에서 찍은, 와, 색감 좋다. 카메라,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진짜 좋네. 자, 그러면은 실내에서 찍은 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지금 확인하려고 하는 게 뭐냐 하면, 그 내가 우당탕 찍었는데 그 찍은 값의 칼라와 노출이 과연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 수준인가, 그것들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 그거를 이제 가장 손쉽게 보기 위한 내용의 수업이기 때문에 어, 우선은 어, 뭐 눈으로 보기에는 뭐 얼마든지 잘 나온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주로 사용하는 툴 중에서 뭐 레벨 큐브를 써도 되고 레벨을 써도 되는데, 일단 뭐 레벨로 한번 해보죠. 뭐 레벨 값에서 어, 이 전체 화면에 블랙과 화이트가 과연 순수한 색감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레벨 값에서 왼쪽이 블랙, 어두운 쪽이고 shadow 쪽이죠. 오른쪽은 화이트, 하이라이트 쪽입니다. 그래서 중간 회색은 가운데고요. 우선 그 옵션, 여러분이 아마 윈도우즈를 쓰게 되면 Alt 키가 되고 저는 매킨토시를 쓰니까 옵션 키가 됩니다. 그래서 옵션 또는 Alt를 누르고 shadow 레버를 쭉 올리면 화면에서 제일 먼저 블랙으로 올라오는 부분이 이제 이 화면에서의 shadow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자, 눈으로 기억해 둡시다. 뭐 요 칼라 차트 위에 블랙을 쓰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을 요 부분을 shadow로 잡고 다음에 하이, 하이라이트도 찾아볼게요. 하이라이트 이번에는 오른쪽 레버를 가지고 화면에서 제일 먼저 올라오는 화이트, 어, 오른쪽 이 부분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쪽이 오른쪽 아랫부분이 제일 먼저 올라오네요. 자, 그러면은 어, 눈으로 보기에는 뭐 별 차이 없어 보이는데 또 정확한 값을 얻어야 하니까 우리가 info 창을 이용해서 어, shadow와 하이라이트 부분의 색깔 값을 정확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자, 스포이드로 요 블랙 위치에 가서 어, Shift 클릭. 자, 다음에 하이라이트 Shift 클릭. 자, 그러면은 info 창에 나오는 Shift 일 번과 Shift 이 번에 어, 알지비, red, green, blue, 빛의 삼원색이죠. 이 색의 분포가 어, red 하나, green 셋, blue 둘. 아, 하나, 둘, 셋 좀 그렇다. <laughs> 우리가 그 팔 비트 포토샵에서 팔 비트 칼라 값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백오십오 수치까지를 쓰는데 이제 이론상으로 순수한 블랙은 영영영이 되겠죠. 빛이 없다는 거니까, 색이 없다는 거니까. 그래서 blue, green, red가 영영영이 나오면 이론상으로 가장 정확한 블랙이고, 하이라이트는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가 나오면 이론상으로 완벽한 화이트가 되겠죠. 하지만 그거는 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어, 일단 요 우리가 화면에서 확인한 블랙과 화이트의 요 세 가지 색의 분포가 얼마나 고르게 가느냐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shadow와 하이라이트의 즉 검정과 흰색의 기준을 딱 잡아주면 나머지 색은 그 기준에 따라서 같이 적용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정확한 색으로 묘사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오늘 설명의 포인트입니다. 자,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요 칼라를 채널별로 움직여야 되니까 red가 제일 작으니까 green과 blue를 red 값에 맞춥시다. 그래서 green shadow를 <clears throat> 일이 되도록 일, 오케이. 어, 영이 됐다. 아, 다시 이, 이, 일, 일, 이, 아이고, 아이고. 이 손가락이 이제 말을 안 듣네. 자, 오케이. 다음에 하이라이트도, 어, 하이라이트는 이쪽이 그 그린 값이 제일 높네. 자, 좀 이따 갑시다. 블루를 일로 오케이. 일로 맞춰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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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가 마우스를 안 쓰고 패드를 쓰다 보니까 이 감도가 좀 떨어지나 봅니다. 자, 다음에 어, 하이라이트는 그린이 제일 많고 레드와 블루가 적으니까 요 기준에 맞춥시다. 자, 블루를 그린 값에 맞춰서 이백사십일이 되도록 오케이. 다음에 레드를 이백사십일이 되도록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자, 오케이 한데 이제 사실은 마지막에 전체 알지비의 어, 전체 화면의 톤을 여기서 한번 재조정할 필요는 있죠. 네, 이제 원고에 따라 상태가 여기 그래프가 중간에 뻥뻥뻥 찢어지죠. 요것들이 이제 어, 화질의 손상이 발생되고 있다는 거죠. 나중에 자꾸 손을 대다 보면 그래프가 너덜너덜해질 겁니다. 그만큼 그 색의 데이터들이 손실된다는 거죠. 손을 안 댈수록 좋습니다. 자, 오케이. 한번 보자. 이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어, 일단 어, 오케이. 오케이 하기 전에 요거 설명하고 갈게요. 우리가 칼라 피크, 칼라 차트하고 그레이 카드를 이제 이용했는데, 요것들은 매번 작업할 때, 작업할 때마다 제가 설명드린 방식대로 하기는 정말 번거로우니까 이제 그레이 카드를 쓰거나 이런 화이트 카드나 블랙 타겟을 가지고 쓰게 되면 이 칼라 차트에는 정말 순수한 화이트와 블랙을 그대로 만들어 놨죠. 그러니까 이 포토샵 레벨 값에서 그 블랙 스포이드와 화이트 스포이드를 가지고 블랙을 가지고 블랙을 찍어주고 화이트를 가지고 화이트를 찍어주고 그레이 카드를 그레이 스포이드를 가지고 그레이 카드를 찍어주게 되면 어, 색의 기준값을 딱 잡아주겠죠. 네, 그런 용도로 이제 요 스포이드를 쓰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카메라, 여러분들의 포토샵, 여러분들의 모니터, 여러분들의 프린트기에 맞춰서 여러 반복 작업을 통해서 데이터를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일단 오케이에서 save as 자, 리터칭을 했으니까 어, 제목에다가 어, save as 했는데 원본에 뒤집어 써진 거 아이가? 아씨, 아, 모르겠다. 자, 야외 촬영도 갑시다. 어, 실내의 토토로. 자, 이번에는 야외에서 촬영한 이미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수정을 앞에서 해봤으니까 개념만 설명하고 넘어가죠. 뭐. 어, 보니까 실내에서 찍은 이미지가 토토로 얼굴을 보니까 어, 어, 색감이 비슷하네. 노출도 비슷하고. 야, 역시 카메라 성능 좋다. 이 오토 기능이 이렇게 좋아졌다, 그죠? 네. 자, 이번에는 큐브를 써볼까요? 메뉴도 한번 볼 겸. 자, 큐브에서 보면 이제 이거는 그래프 형태가 다르죠. 그래서 이 특성 곡선이라 그래서 이 아랫부분은 어두운 부분, 섀도우 부분이고 위쪽은 하이라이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의 어, 밝기와 컨트라스트를 이 곡선을 이용해서 컨트롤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전체적으로 곡선의 기울기를 이렇게, 자, 컨트라스트가 바뀌는 게 보이죠? 예, 이렇게 해서 재조정할 수 있는, 또 내가 만약에 특정한 위치에 그 농도나 컨트라스트 값을 조정하고 싶으면 이 포인트를 찍어보면 저 그래프에 이 포인트가 나타나죠. 아, 저 부분이 여기에 해당되는구나. 아, 요 위치에 해당되는구나. 그러면은 뭐 토토로 얼굴이 제일 중요하니까 토토로 얼굴 부분에 그래프의 기울기 값을 재조정하면서 네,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처럼 어, Alt 키를 누르고 딥 섀도우를 찾고 다음에 하이라이트를 찾고 그 부분의 값을 기준해서 수정을 하실 수 있겠죠. 네. 자, 뭐 넘어갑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한번 보자. 어, 이 칼라의, 아, 이 부분까지 오늘 수업 시간에 설명해도 되려나? 어, 이 칼라, 표준 칼라 값을 제시해주고 이 각각의 칼라 값들은 어, 정확한 색감을, 색을 가지고 있겠죠. 왜냐하면 이 회사에서 이 스파이더 체크라 그래서 칼라의 표준을 이 비싼 값에 팔았으니까 이제 그 용도로 쓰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칼라 체크를 화면에 들어가도록 찍고 이거를 내가 사용하고 있는 그 모니터에서 각각의 색깔의 값을 콕콕콕 찍어서 확인하면 이 값들이 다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 회사에서 주는 칼라 값과 내 모니터에서 체크된 칼라 값의 오차를 이렇게 이렇게 수정해서 포토샵에다가 적용시키면 모니터의 색깔이 정확하게 수정될 수 있겠죠.
다음에 프린트기에서도 요거를 그대로 프린트기에, 프린트기에 출력을 하고 프린트된 이미지에 그 해당되는 칼라 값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체크해서 그 값들의 오차를 적용시키면 정확한 칼라의 프린트를 얻을 수 있겠죠. 개념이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원래 피사체의 색깔과 모니터에서 보여지는 색깔과 프린트기에서 출력되는 색깔의 데이터를 일치시킬 수 있다는 게 우리가 칼라 매니지먼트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어, 우리가 모니터링 저 calibration 되어 있는 모니터가 아니고 그 수동으로 컨트롤하는 카메라도 아니고 뭐 어쨌든 뭐 우당탕 해서 찍은 이미지의 상태를 가장 손쉽게 체크하고 확인할 수 있는 그 방법을 한번 해봤는데 어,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그레이 카드의 기본적인 원리와 이런 개념들을 조금 더 설명해 주면 도움이 될 텐데 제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재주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라도 포토샵을 가지고 그레이 카드를 가지고 우리의 저 이미지의 가장 기본적인 컬러의 표준 기준값을 체크해보는 그런 내용으로 수업을 해봤습니다. 음, 뭐 최대한 짧게 설명하려고 급하게 이렇게 했는데 도움이 됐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보다 더 세련되게 어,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채널들이 있다면 제가 도움 자료들을 찾아서 지난번처럼 블로그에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 어, 칼라에 대해서 또는 칼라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어, 이 공부를 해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칠게요. 어, 참. 아까 일 번 이미지는 이게 별도 저장이 됐나? 보자. Save as를 했는데 둘, 아, 원본 그대로 덮어 써져 버렸구나. 아, 뭔디. 그래도 뭐 같은 데이터로 찍힌 두 장의 사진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토토로 얼굴을 확대해서 따라라라라 색감을 아휴 마루 이뻐라. 비교해 보겠습니다. 색감 차이가 납니까? 어, 어 이렇게 보니까 차이 나네. 자, 칼라 체크의 색감도 예, 미묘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야, 그, 어, 불과 일, 이 정도 되는 오차값을 수정하니까 그 색감의 차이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네요. 그죠? 눈으로도 확인이 됩니다. 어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뚜뚜루루.